따로따로 낼게요. 영국에서는 어떻게 말할까요? Could we Dutch pay? 라고 말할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이와 함께하는 이지 잉글리시의 이제이쌤입니다. 따로따로 계산해도 될까요? 라는 표현을 영국에서는 Could we split the bill? Could we split the bill, please? 라고 합니다. Split은 동사로 무엇 무엇을 쪼개다 라고 하는데요. 볼링을 칠 때 양쪽 끝에 핀이 남는 경우 우리는 split이 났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한 줄로 나열되어 있는 핀의 중간 부분만 볼링공이 치고 지나가 반으로 쪼개진 것을 그렇게 말하곤 합니다. 아, 그리고 바나나 split이라는 미국의 디저트에 대해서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바나나를 반으로 쪼개어 아이스크림을 얹은 디저트를 바나나 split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Could we split the bill, please? 이 표현은 계산서를 반으로 찢는다는 말일까요, 여러분? 아닙니다. 계산을 반으로 나누어 해도 될까요? 라는 표현입니다. 그럼 예문으로 저와 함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Johnny, we were always going to split the bill.
Johnny, we were always gonna split the bill.
We were always gonna split the bill. We were always gonna split the bill. Split the bill. 항상 계산을 나눠서 할 참이었어. We were always gonna split the bill.
Definitely splitting the bill. Um, whiskey, please.
Definitely splitting the bill. Definitely splitting the bill.
Definitely splitting the bill. Definitely splitting the bill. 우리 꼭 나누어서 계산을 합시다. 위스키 한 잔이요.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계산을 따로따로 해도 될까요? 우리 나누어서 계산해도 될까요? 라는 표현을 영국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Could we split the bill, please? 계산과 함께 팁 주는 영국의 문화도 잊지 말아주세요. 앞으로도 이제이쌤과 함께 Easy English 영국식 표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